70세가 넘은 우리 몸은 70년 된 엔진을 가진 클래식카와 같습니다. 외관이 번쩍거려도 엔진 속 부품은 낡아 있습니다. 이 차로 고속도로에서 150km를 밟으면 엔진은 터져버립니다. 첫째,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는 조깅은 당장 멈추세요. 딱딱해진 심장에 무리하게 피를 돌리면 심장이 질식하는 허혈 상태가 올 수 있습니다. 옆 사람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속도가 가장 안전합니다. 둘째, 가파른 산을 내려오는 하산은 피하십시오. 무릎 연골이 맷돌처럼 갈려나갑니다. 특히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은 노년기 사망률을 급격히 높이는 치명적인 사고가 됩니다. 셋째, 근력 운동 시 숨을 참지 마세요. 무거운 것을 들며 숨을 멈추는 순간 혈압은 250까지 치솟아 뇌혈관을 위협합니다. 힘을 쓸 때는 반드시 입으로 숨을 내뱉으셔야 합니다. 이제는 내 몸을 이기려는 고집을 버려야 합니다. 평지를 30분간 걷고 의자에 앉아 탄력 밴드로 근육을 지키세요. 따뜻한 물속에서 걷는 부드러운 운동이 당신의 남은 20년을 병원비 걱정 없이 만들어줄 것입니다.